여러분 모두 건강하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걱정하고 염려하는 모든 일들도 잘 해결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시는 일, 또 생각하는 거, 계획하는 거, 이 모든 일들도 잘 해결되고 처리되기를, 형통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건강도 해야 되고 형통도 해야 되지만은 믿음으로도 살아야 돼요. 우리 믿는 사람은 일만 잘 되면 안 돼요. 돈만 잘 벌면 안 돼요. 건강하고 힘만 있으면 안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건강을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장수의 복을 주시고. 여러분, 우리 교회 나오는 성도님들이 왜 이렇게 장수하는 줄 아세요? 잘 믿어서 그래요. 아멘도 안 하시네. 잘 믿어서 장수하고 잘 믿어서 건강하게 되는 거예요. 잘 믿어야 일도 술술 풀려요. 우리 저기 박 장로님 계시거든요. 몇 살처럼 보이세요? 겉으로는 60처럼 보이시죠? 근데 넘었어요. 근데 지금 직장에 사장님으로 계시거든요. 근데 힘들고 어렵고 젊은 사람들 많은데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술술 풀리는 거예요. 안 되는 일도 되게 하시고요. 기도도 응답해 주시고요. 도와주셔요. 왜 그럴까요? 저렇게 성가대 하시고 열심히 잘 믿으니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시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은 기적이 없어요. 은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건강도 해야 되고 돈도 많이 버세요. 일도 잘 되기를 바랍니다. 가정도 잘 되면 좋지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 믿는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왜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 믿으니까 믿음으로 살아야지요. 머리로만 믿으면 뭐예요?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살아야 되지요. 또 우리가 왜 믿음으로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요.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나 믿지? 그러면 너 믿음으로 살아야 돼. 하나님이 명령을 하셨어요. 너 교회 다니고 하나님 믿으면 학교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믿는 사람처럼 살아야지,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지. 교회에서만 믿음이 있으면 뭐해? 우리 믿는 사람은 항상 믿음으로 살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기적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응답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믿음으로 살아야 천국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다가 그만두면 지옥 가는 거예요. 이거는 성경에 나와 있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천국에 가는 것이고 영생을 얻는 거예요. 성경에도 보면은 믿다가 그만두고 포기하고 믿음 생활 접은 사람들은 다 지옥 갔어요. 그래서 우리는 힘들어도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바빠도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걸까요? 물론 교회 나오고 이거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물론 나 빨리 교회 가야지. 이거 나 빨리 가야 돼. 늦으면 안 돼. 빨리 가서 하나님 만나야지. 이렇게 교회 나오는 사람도 있고요. 마지못해 나오는 사람도 있고 억지로 나오는 사람도 있고 습관적으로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일단 교회 나오는 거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참 기특하십니다. 왜냐하면 교회 나왔잖아요. 교회 나온 게 기특한 거예요. 목사도 참 기특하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야, 너 참 기특하다. 졸릴 텐데, 잠이 참 많을 텐데, 쉬고 싶을 텐데, 아, 교회 나오는 거 보니까 너 믿음이 있구나. 이런 교회 나오는 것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이렇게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이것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집에서 성경 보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이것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뿐만 아니에요. 주님을 잘 섬기고 교회를 잘 섬기고 이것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 지금까지 교회 다니면서 전도해 보셨나요? 좀 민망하지요. 전도하는 것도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왜? 전도는 아무나 못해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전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오늘 히브리서 11장을 보면은 이 먼저 믿었던 선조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살았는가 이거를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 외에 어떻게 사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걸까요? 첫째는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을 갖는 거예요. 확신. 자, 1장에서 1절에서 6절 보면은요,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뭐냐면은 증거. 증거를 받았으니, 증언하였으니, 이걸 쉽게 말하면은요, 확신을 가졌으니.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확신이 있으면요, 믿음으로 살 수 있어요.
섬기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예배를 막 사모하고 찬양할 때 막 눈물이 흐르고 간절히 기도하고. 왜요? 예수님 믿으니까. 근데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기도도 잘 안 하게 돼요. 전도는 꿈도 못 꿔요. 예배도 드렸다 말다 드렸다 말다 해요. 왜? 내 마음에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잘 믿으려면요, 믿음으로 살려면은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확신. 세상 일도 그러잖아요. 사업도요, 확신이 없으면 손 못 댑니다. 직장도 확신이 없으면 직장을 잘 못 나가요. 공부하는 학생들도요, 내가 성적이 오를 것 같다라는 믿음이 없으면 공부를 덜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부도 잘하는 사람이 시험을 또 잘 보게 돼요. 못하는 사람은 항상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도 믿음이 있어야 돼요. 확신. 그래, 나 열심히 공부하면 성적이 오를 거야. 세상의 모든 일이 그래요. 믿음이 있고 신뢰가 있고 확신이 있으면 열심히 하게 되는 거예요. 믿음 생활도 똑같아요. 내가 믿는 예수님 확신이 있으면 예배도 잘 드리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믿음 생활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확신이 없으면 하다 말았다가 갔다 말았다가 기도하라 그러면 하고 아무 소리 안 하면 기도 안 하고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예요? 예수님에 대한 확신. 여러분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확신이 있습니까? 이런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래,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요, 내 생명을 붙들고 계신 분이 예수님이야. 이런 확신이 있어야 붙들고 매달리지요. 예수님 나 도와주세요. 예수님 나 살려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어려울 때 주님을 찾아요. 아플 때 주님을 찾아요. 어떤 분들은 건강하다가 아프면 교회 안 나와요. 예수님 안 찾아요. 여러분 왜 그러지요? 여러분 평상시에 병원 안 가다가 아프면 병원 가잖아요. 평상시에 교회 안 나오다가 아프면 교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왜 교회 잘 나오다가 아픈데 교회를 못 나올까요? 아니, 못 걸으면은 못 나오지요. 근데 마트도 잘 가고 이웃집도 놀러 잘 다니고 버스 타고 잘도 가면서 교회는 안 나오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는 확신. 내가 주님이 없으면 나는 못 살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야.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는데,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는데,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내가 이렇게 믿으면 안 되지. 이런 확신이 있어야만이 믿음 생활을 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에요. 예수님은 내가 하는 일을 도와주시는 분이야. 예수님은 내 병을 치료해 주시는 분이야. 이런 확신이 있어야 기도도 하게 되고 매달리게 돼요. 근데 아프고 고통스러운데 기도할 생각을 안 해요. 주님이 고쳐주신다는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그런 분이야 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믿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공부하는 학생들도 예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좋은 대로 진학해 주실 거야, 이런 확신과 믿음이 있을 때 기도도 하게 되고 열심을 내게 되고 하느님을 섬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시간이 있을 때만, 필요할 때만 주님을 찾는 거는, 이거는 예수님을 잘 믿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 되셨잖아요. 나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그러면 이제는 항상 주님을 찾고 믿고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가난할 때에도 주님 나에게 양식을 주시고 나를 부하게 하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져야 돼요. 이런 확신이 있으면은 뭐라고 안 해도 믿음으로 막 살아가는 거예요. 왜? 주님이 살아계시니까. 주님이 나를 도와주시니까. 주님이 나에게 은혜 주시니까 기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믿음으로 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확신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있어요. 누구는 뭐 확신을 안 갖고 싶나? 근데 확신이 안 서는데 어떻게? 이게 여러분 정답이에요. 나는 잘 믿고 싶은데, 나는 정말 기도 열심히 하고 싶은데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내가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믿기는 해요. 아멘은 하는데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확신을 갖는 방법이 있어요. 보는 것이 믿는 것이에요. 백문이 불여 일견이에요. 보면 사람들은 믿습니다. 안 보면은 못 믿는 거예요. 똑같아요. 예수님도 봐야 돼요. 느껴야 돼요. 체험을 해야 돼요. 만나야 돼요. 그러면은 믿어지는 거예요. 확신이 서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보고 만나고 체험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들어야 돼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자꾸 듣다 보면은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텔레비전 뉴스를 보시지요. 근데 뉴스를 들을 때마다 100% 다 믿으시지요. 의심하지 않을 거예요. 그냥 믿어요. 왜? 아나운서가 말하니까 그냥 믿어요. 방송국에서 말하니까 가짜인지 진짜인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로 인정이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도 자꾸 듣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막 믿어져요. 믿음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느끼게 돼요. 체험을 하게 돼요. 확신은 저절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자꾸 들어야 돼요. 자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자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성경도 자꾸 읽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도 자꾸 해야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기도하다 말다 하다 말다 하면은 확신이 오다가 도망가고 오다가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해야 되고, 쉬지 않고 계속 말씀 드려야 되고, 쉬지 않고 계속 예배를 드려야만이 은혜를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밤에라도 가서 주님, 나 주님 보기를 원해요. 나 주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나 주님을 느끼기를 원해요. 나 주님을 체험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믿어지는 은혜를 주시고 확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내가 정말 목사님보다도 더 잘 믿겠습니다. 이런 결단과 각오가 있어야만이 하나님이 너 그래? 그러면 내가 너 확신 줄게. 이래야 되는데 확신이 필요도 없고 그저 돈만 필요하고 그저 건강하기만 하면 되고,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기고 확신이 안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돈을 간절히 원하고 얻기를 원하는 것처럼 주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학수고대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보고 느끼고 만나면은요, 너무 좋습니다. 말할 수가 없어요. 그때는요, 아파도 아픈 것 같지가 않아요. 문제가 있어도 문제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나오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주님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기도해도 막 응답이 되고요, 내가 말만 해도 막 되고요. 왜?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확신이 있으니까요. 여러분, 확신이 있으면 믿음 생활을 잘 할 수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이웃 사람들만 만나려고 하지 마시고, 첫째로 주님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시고 기대하십시오. 분명히 여러분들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늘 주님을 생각하고 늘 소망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믿지만 때로는 고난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교회를 다녀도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어요. 교회를 다녀도 낙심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목사도 낙심이 될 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저도 낙심 많이 합니다. 걱정 많이 해요. 염려 많이 해요. 근데 저는 어떻게 하느냐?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께 소망을 두는 거예요. 왜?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내 문제도 내 힘으로 해결 못 하는 거예요. 교회 문제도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성도가 교회 안 나오는 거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아무리 전도해도 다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전도했는데 전도할 때마다 다 나오면요, 여기 앉을 데 없을 거예요. 세상 일은요, 내 힘으로 안 돼요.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요. 해결되지 못하는 일도 너무 많습니다. 자식도 내 뜻대로 안 되고, 주변 사람들도 내 뜻대로 안 되고, 성도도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주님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이거 어떡합니까? 내가 안 되는데 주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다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기도하는 대로 다 되고 내 원대로 다 된다면은요, 기도 안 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기도해도 더디고 기도해도 늦게 되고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내 힘대로 다 되면은 하나님이 뭐하러 필요해요? 내가 걱정 근심이 없으면은 하나님이 뭐가 필요해요? 내가 어려움이 없으면 하나님이 뭐가 필요합니까? 근데 자고 일어나면은 걱정이 생기고, 또 점심 먹고 나면은 염려가 또 생기고, 하루에도 살다 보면은 해결해야 될 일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몰라요. 근데 중요한 것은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병도 좋은 약 먹어도 안 되고, 한 번에 싹 나았으면 좋겠는데 계속 약을 먹어야 되고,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럴 때 믿음으로 사는 거는요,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내가 이거 안 됐는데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주님, 내가 지금 몸이 너무 아파요. 병원에 가도 의사가 못 고친대요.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주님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 앞에 소망을 두는 거예요. 아, 그래, 내가 주님 앞에 기도했으니까 낫게 해주실 거야. 나를 도와주실 거야. 늘 이렇게 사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기도하고 딱 끝나는 거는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끊임없이 고난의 연속이에요. 끊임없이 어려움의 연속이에요. 교회를 다녀도 어려움이 있고 교회에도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주님 생각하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 붙드는 거예요. 날마다 주님 의지하는 거예요. 우리 가난아기는요, 한순간도 엄마 손을 떠날 수가 없어요. 아장아장 기어다니는 애들 엄마가 내버려두고 한 시간 밖에 나갔다 와보세요. 그 아이 위험에 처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아기는 엄마의 손을 한시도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는 늘 엄마를 찾는 거예요. 우리 믿는 사람이 믿음으로 사는 게 그거예요. 한순간도 주님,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 이게 뭔지 아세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와요. 아벨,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사람들도 믿음이 막 많고 컸었는데 어려움이 많은 거예요. 우리보다 더 어려움이 많았어요. 고난도 많았어요. 그때마다 이 사람들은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갑자기 막 천사가 탁 나타나가지고 도와준 게 아니에요. 주님, 어떻게 할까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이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지금 당장 해결이 안 돼도 괜찮아요. 왜요? 하나님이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낙심하지 말고 실망하지 말고 주님, 언젠가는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우리 성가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뭐 직장 가느라 바쁜 일이 있어서 빠지는 분들도 있지만은 저는 그렇게 믿어요. 주님, 하나님께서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통장이 비어가잖아요. 주님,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다달이 나라에서 통장으로 채워주잖아요. 이게 기적이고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또 이제 추석이 되면은 자녀들이 또 용돈을 줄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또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생각하고 어렵고 힘들고 걱정이 생기고 염려가 있을 때 어떻게 해요? 낙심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한숨 쉬지 말고 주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아, 나한테 예수님이 계셨지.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셨지. 나를 구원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전능하신 주님이 계신데, 아, 내가 왜 그걸 잊어버렸을까?
주님, 나는 믿습니다. 도와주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을 생각하고 기대를 하는 거예요. 소망을 갖는 거예요. 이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이번 한 주간도 힘들고 어렵고 답답할 때 주님을 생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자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주님을 떠올리는 거예요. 그것만도 믿음이에요. 맨날 걱정만 하는 게 아니라 주님, 사업장에서도 막 손님이 안 오고 사업이 잘 안 될 때에도 주님, 주님 이거 보고 계시지요? 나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플 때에도요, 아픈 곳에 손을 얹고 주님 너무 아파요. 일하다가 다쳤어요. 주님 도와주세요. 나는 주님께서 만져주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안 해보셨죠? 그러니까 안 낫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해야죠. 하나님, 이 손가락이 빨리 나아야 성경책도 읽고 교회 가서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낫게 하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이게 믿음이고 소망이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야지 교회 와서 주일날 예배 딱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충전의 시간이에요. 배터리를 충전하듯이 믿음으로 충전을 싹 해가지고 일주일 동안 믿음으로 막 사는, 말씀으로 막 살고, 화요일 날도 월요일 날도 근심이 되면 주님, 나 마음이 울적해요. 나 마음이 힘들어요. 도와주실 줄로 나는 믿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나는 믿습니다. 금요일 날도 목요일 날도 주님 사랑합니다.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의지합니다. 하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게 뭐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믿는 사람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은 아니에요. 자기 주먹을 믿고 자기 지갑을 믿고 다시 지식을 믿고 경험을 믿고 자기가 다 잘났어요. 그러다가 안 되고 좌절되고 낙심하면은 극단적인 생각을 하고 폭력적으로 변하고 그러잖아요. 왜요? 의지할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믿을 사람이 없어서 그래요. 근데 우리는 살아계셔서 부활하신 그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잖아요. 부르기만 하면은 들으시고 찾기만 하면은 나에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왜 우리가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느냐 그겁니다. 이번 한 주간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떠올리세요. 생각하십시오. 찾으십시오. 부르십시오. 그리고 그분한테 막 붙들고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소망을 가지십시오. 그게 우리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세 번째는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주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만 믿고 끝나는 거는 믿는 게 아니에요. 계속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거는 시간이 있을 때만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에요. 또 내가 필요할 때만 주님을 믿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요, 자판기나 똑같아요. 요즘에는 무인 점포들이 많아가지고요, 직원이 필요가 없어요. 그저 딱딱딱딱 누르고 바코드 찍고 돈만 내면은 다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근데 믿음을 그렇게 믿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나 쭈쭈바가 필요합니다. 나 과자가 필요합니다. 나 과일이 필요합니다. 돈 딱 내고 딱딱딱딱 누르고 딱 받고, 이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그러니까 이게 어렵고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요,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졌을지라도 그걸로 끝나면 안 돼요. 계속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아멘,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너 사랑해라. 네, 알겠습니다. 나는 싫지만 사랑할게요. 너 저 사람 너한테 잘못했지? 야, 네가 용서 좀 해라. 아, 난 눈에 흙이 들어가도 난 절대 용서 못해. 죽으면 죽었지 내가 용서 못해요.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용서하는 게. 그잖아요. 죽으면 용서도 못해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님이 용서하라 그랬으니까 나는 싫어도 용서하는 게 뭐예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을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이게 뭐예요? 다 말씀하신 거거든요. 말씀 따라 사는 거예요. 너 기도해. 네, 알겠습니다. 너 꼭 주일 지켜. 네, 알겠습니다. 너 예배 잘 드려야 돼. 수예배도 좀 드리고 금요예배도 좀 드리고 너 좀 예배 좀 드려. 네, 알겠습니다. 이 순종하는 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바쁠 때에도 야, 너 예배 드려야지. 네, 알겠습니다. 또 시험이 들 때도 있어요. 목사님 때문에 시험 들 때도 있고, 성도님들 때문에 시험이 들 때도 있고, 가족 때문에 막 마음이 상하고 시험 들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때도 거기 시험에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 물에 빠지면 어떡하죠? 빨리 막 헤엄쳐서 나오잖아요. 똑같아요. 살다 보면은 속상하고 마음 상해서 시험 당할 때가 있는데 그때 계속 삐져 있으면 안 돼요. 주여, 이 마귀가 나를 시험 들게 합니다. 주여, 이 시험 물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안 그런 척하고 다시 교회 나오고 다시 주님을 믿고 섬기고, 이게 뭐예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요, 마음이 커야 돼요. 배포가 커야 돼요. 아량이 넓어야 돼요. 조그마한 거가 막 삐지고 속상해하고 기도 안 하고 믿음 생활 버리고 그러면 자기 손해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이제 예수님을 믿었잖아요. 예수님이 주님이시잖아요. 천국까지 가야 되잖아요. 어떻게 천국까지 가요? 주님 옷자락 붙들고 막 따라가야 돼요. 시험이 있어도 막 따라가요. 바빠도 막 따라가야 돼요. 놓치면 안 돼요. 세상 보다가 사람 보다가 시험에 빠져서 이 주를 놓쳐버리면 주님을 못 따라가요. 여러분, 주님을 따라가는 길은 때로는 어려워요. 때로는 힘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으로 사는 거는 단순히 그냥 주일 예배 딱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생활 속에서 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